안녕하세요, 혀니입니다. 오늘 할 거, 네, 주무기에 이어서 보조무기로 이겨. 근데 이게 진짜 주무기보다 보조무기가 좀 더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진짜 제 생각에는 보조무기가 좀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아, 근데 우지는 약간 데미지 좀 세던데. 아니면 뭐 리볼버도 좀 데미지가 세고요. 어? 어? 승산이 있어. 승산이 있어. 제가 부계가 아닌 이상 승산이 있어. 오케이. 부계가 아닌 이상 승산이 있어요. 음, 이렇게 가봅시다. 우지 널 믿는다. 우지 널 믿어. 컷! 쟤 왜 가만히 있지? 오히려 좋지. 어허이. 이거 꿀 빠는데? 나이스인데? 이겼는데? 아직 안 나갔는데? 나이스인데? 제 버그인가? 나이스인데? 나이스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 헤드. 아, 나이스. 꿀 빨죠? 아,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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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꽁승이죠? 꽁승, 꽁승. 헤드, 컷! 미션 완료. 미션 완료. 미션 완료. 영상 끝.